저는 일단은 저는 여러분들 호나우두 칠 카부터 붙이겠습니다. 저는 예 호나우두 칠 카를 붙이고 싶네요. 아, 근데 이거 붙으면 진짜 역대급이긴 한데. 자, 일단 일억 삼천 남았고요. 여러분들 자, 자, 가, 가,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이거는 솔직히 붙으면 여러분 이거, 이거는 쓰는 게 좋을까요, 이거?
어떤 거요? 아, 당연하지요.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뭔가 멋들어지진 않는데. 아, 저는 가격 보고 사요. 저는 재료 살 때 되게, 되게 이게, 이게 알맞게 삽니다. 비싸게 주고 안 사요. 밀러. 잠깐만, 얘 한번 스택 한번 보자, 스택.
아, 육각형이야 이게 바로.
주전이네. 어, 야, 이건 주전이다, 솔직히. 이, 이건 솔직히 주전이야, 주전이야. 자, 일단 그리고 아까 우리 강화 붙여달라는 분들이 있었는데 어디 계실까? 아까 캠벨 칠 카 붙여달라는 분, 오케이. 자, 캠벨 제가 붙여드립니다. 저 두치와 뿌꾸고요. 제가 붙여드릴 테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남은 돈은 우리 시청자분들 원하는 거 붙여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아이다마 했나요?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가고 싶은 강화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걸 붙이고 싶네요. 호나우두 칠 카 성공시 금카 도전 조금 써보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카.
언젠간 가긴 할 거예요.
아, 네, 해드릴게요.
언젠간 가는데 오늘 가지는 않고 써보고, 예, 왜냐면 이게 오버롤상 구십구기 때문에 그 칠 카 오버롤 굉장히 높아요.
네, 써봐야지 본캐에서. 그렇죠.
예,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건 좀 재료가 많이 안 나오는 관계로 천천히. 이 스바 뿌꾸야 삼 년을 방송을 한 번을 안 읽어주네. 뿌발로마 한 번을 제가 안 읽었다고 채팅을요?
한 번쯤 이겼을 것 같은데. 지금 읽었다.
한 번을 안 읽었다고? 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당장 보이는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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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끼지 말고 한 번씩들만 눌러주고 갈게요. 자, 일단 첫 번째고요. 아, 오늘 시작 좋네요. 역시 강화 잘 돼. <laughs> 로드리 육 카 드립니다. 자, 우리 어디다가 로드리 올려놓을게요. 사가십시오.
네.
한가 한가. 네.
가장 최근이지.
자, 선생님 사가십시오. 빨리 사가셔야 다음은 도와드립니다. 선생님
처, 처음도 낚시라고요?
혹시 오 카 판매자신가요?
실카까지 해달라고요?
칠 카까지는 아니, 칠 카까지는 지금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칠 카 알겠습니다. 예, 그럼 기다려보시고요.
콜콜콜.
그럼 갈게요, 다시. 자, 올리비에 지루는 아까 빨간색에 걸어놓으신 분 있으시죠? 자, 준비하시고요. 자, 바로 한번 우리 주인분 요거 올리비에 지루는 아까 빨간색 있더만.
그쵸?
올리비에 지루 가볼게요, 한번. 삼 년 갖고 뭘 그래. 나 오 년째 별풍 쏠 때 빼고 안 읽음. <laughs> 자, 올리비에 이 루고요. 자, 이 루 보내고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Right now.
자, 바로 한번 후이코스타 칠 카 요것도 붙여드리기로 했었고요.
그렇죠?
자, 바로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이코스타 예, 환불 페이지 믿을만하죠. 저도 환불 받은 거 있어요. 예, 믿을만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모바일 게임.
일단은 이렇게 붙지 않을 때 저는 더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물론 시청자분들 거 붙여드리면 좋겠지만.
네.
자, 라모스 피파 모바일 말고요. 자, 세르지오 라모스를 일단은 야 드립니다. 오케이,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이거 붙을 것 같았어요, 역시. 좋은 거 맞지, 형?
예, 우리 선생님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일 년 전은 모르겠네.
아, 체임벌레인도 아까 어떤 분이 붙여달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해드릴게요.
얘 이렇게 쉬운 남자예요, 왜 이렇게?
저도 사람인지라 제가 이제 원하는 카드들이 있거든요. 그 녀석들을 붙여야 어디 가서 자랑도 하고 할 텐데. 가겠습니다.
고고!
자, 로드리 아까 칠카 붙여달라는 분 보고 계시죠? 자, 로드리 아까 붙여달라는 분 저기, 자, 진짜, 자, 자, 붙여놨습니다.
진짜 사. 야, 이제 사. 야, 이제 진짜 사.
자, 이제 사셔야 돼요, 로드리. 자, 아까 붙여, 하한가로 드릴게요. 아까, 어?
어, 진짜 했네. 오!
뭐, 진짜였어?
상한가 사셨는데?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이걸 사신다고요? 개이득 받는데, 뿌꾸요? 그거, 그거, 아까, 금카도전 뭐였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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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누구였어?
아까 뭐였지, 그거?
스웨비사님 누구였죠, 아까?
다시 한번 적어주세요. 아, 마리오 페르난데스.
마리오 페르난데스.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런 거 당연히 해드리죠. 이런 거 딱 바로 상가 빨리 걸어놔. 내가 다 해줄 테니까. 내가, 내가 다 만들어줄게. 두치와 뿌꾸가.
피아차라고? 아.
피아차 포수멘사 먼저 해드리자.
피아니치 아니야, 피아차. 그래서 돈이 없다, 이제. 또 붙을 거야.
어, 또 붙으면, 붙으면 더 해드릴게요, 여러분. 저, 아, 저예요, 두치와 뿌꾸. 예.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 거 붙여드리면서 제 거도 붙이고 서로 서로 해피엔딩. 내가 누구라고? 할게요.
예? 얘 갑자기 여기서 자기 홍보 피알을 한다고?
자, 바로 하겠습니다.
아무도 대답 안 해주고요.
자, 그럼 바로 리디거 먼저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일단 리디거는 죄송합니다. 리디거는 죄송하지만 제 미소가 나오는 이유는 어, 왜일까요? 자, 왜냐면 저도 이제 하나하나 깨져야, 이제부터는 슬슬 깨져줘야 돼요. 이제부터는 슬슬 깨져줘야 됩니다. 그래야 제 본캐가 성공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저도 좀 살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체임벌레인. 자, 체임벌레인.
아, 까비.
자, 체임벌레인 칠카 죄송하고요. 아하, 이거 참. 자, 붙여드리려고 했지만 실패로 돌아왔고요. 바로 한번 캠벨, 이분도 이제 굉장히 붙고 싶어서 하셨는데, 자, 숄 캠벨 칠카입니다.
캠벨 칠 카
자, 요것도 제가 붙여드린다고 약속을 했었고요. 숄 캠벨.
갑니다!
아, 이렇게 된다면 이거 느낌이 좋으네. 강화가 믹스야, 믹스야, 이거 강화 너무 잘 되는데 오늘 지금 느낌이 좋아.
네! 네!
형은 좋은데 넌 어떠니?
네!
대답 그게 끝이니?
네!
이게 뭐야? 잠깐만. 자, 이쯤에서 얘를 하나 가.
예, 예, 예.
이거 약간, 이건 약간 양메인이야.
아하!
이건 약간, 약간 메인이야. 나 이거 내가 갖고 싶은 카드. 이건 내 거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해 보겠습니다. 마리오는 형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하려고. 이거 먼저 뭔가 붙을 것 같아. 지금 나 가는 거야. 자, 지금 느낌이 약간 여러분들께 죄송하지만 저도 하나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챙겨가겠습니다.
자, 밀러 티티 금카입니다. 자, 밀러!
가자.
자, 일단 누르긴 했는데 이 친구가 바로
일복이요?
일복이요?
예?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일복은?
일복은 조금 잘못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좀 서로 오류가 있었던 거 아닌가? 일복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야, 일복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장난 너무 심한데?
<laughs> 그래요. 한번 해볼 때까지 해보자고요. 가겠습니다. 강화가 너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게요. 자, 호수멘사! 자, 호수멘사입니다. 이건 아까 우리 시청자분이 달라고 하신 건데,
아우, 야, 잠깐만.
자, 호수멘사 삼 카고요. 그러면 여기서 야, 이제 다 왔, 다 왔는데 이제?
도배는 하지 말고요.
일단 얘 가봐. 야, 이제, 이제 진짜 다 왔는데 이제? 오케이. 마르셀로 잠깐, 잠깐만, 잠깐만.
이거 깨지면 바로 가는 거야?
어, 근데 형님, 나 이거 붙으면 나 진짜 안 되는데 형님 이거. 물론 제가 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이건 나 안 붙었으면 좋겠는데 나, 나 이거 깨져야지 호나우두 가는데. 아, 이건 붙여주고 싶진 않은데 괜히 느낌이 그런데.
느낌이가 안 좋아, 느낌이가.
마리오 페르난데스.
아, 이건 인기 좀 있던데? 급여랑 이래가지고.
아, 얘가 근데 진짜 뭐 약간 마음을 곱게. 아, <laughs> 가자.
가자! 왔다!
하, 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진짜 왔다. 잠깐만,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한 개만 더 끼고, 한 개만 더. 자, 이거 한 개만 더.
이제 돈 다
예, 돈 다 써가지고 제가 이제 딱 메인 강화 하나밖에 안 남았어. 백만 원 남았어요. 죄송합니다. 버튼은 죄송합니다. 진짜 갖고 싶다. 호나우두 칠카.
아, 그러니까.
아, 정말 너무 갖고 싶다. 양발잡이고요. 예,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는데요. 가리개 하겠습니다. 요거 하나만 가리개 할게요. 좀 많이 긴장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왜냐면 호나우두 칠 카는 저는 뭐 서버에 내가 알기로 거의 없는 카드예요. 예.
지금 안 떨어질 것 같은데? 한 번만 바로 말해야 돼.
호나우두!
깻잎머리 형님 한번 써보자, 진짜. 아.
봤어?
아니, 못 봤어.
뭐지?
이거 못 봤어.
아, 음. 어, 이거 오늘 이렇게 뭔가 좋은 일 했을 때 강화들이 좀 성공을 하더라고요. 항상 지금까지 그래왔어요.
그렇죠. 맞는 얘기예요.
좋은 일을 했을 때 강화는 곧 성공을 합니다.
그렇죠.
전 아직도 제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하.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달려봅시다.
자, 호나우두!
달리자!
삼! 이! 일, 제발!
꽃가루!
호나우두! 가자!
아, 일복이요? 아, 형 오늘 얘네 매몰차다. 다 일복인데? 메인가 다 일복이야. 아, 얘네 너무 심하네 오늘따라. 아, 신고해 형, 빨리 신고해.
아, 아, 강화 너무 안 붙네. 아, 진짜 일복은 뭐냐 저거.
좀 심한데?
솔직히 심지어 재료값도 너무 많이 나가 이거. 모드리치 이카 들어가니까. 아, 믹스야.
네.
아니 강화가 이거 오늘 좀 날이 아닌.